참 얘처럼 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. 자신의 모습을 싫어지게 만들고 알려진 치료제도 없고 의사들에게도 수수께끼로 남은 희귀 피부 질환을 가지고 자란다는 걸 생각해 보세요. 8살짜리 카터 블랜차드 어린이는 유치원 때부터 몸에 얼룩덜룩한 흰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미국 알칸소주에 살고 있던 이 작은 아이는 거울을 들여다볼 때마다 못생긴 사람이 자신을 바라보는 것처럼 느꼈다고 합니다. 카터 어린이는 백반증을 겪고 있는데요. 이 질환은 피부 색소를 만드는 세포가 파괴되는 증상으로 몸 군데군데 색이 바래져 갑니다. 대략 200명 중 1명의 사람들이 이 증상을 겪고 있는데요. 조 로건, 좀 햄, 그리고 마이클 잭슨과 같은 유명인들도 있습니다. 아이 엄마인 스테파니 씨에게는 여전히 그가 어느 날 방과 후 차에 타더니 엄마, 내 얼굴이 싫어 라고 말한 그날의 기억이 떠오릅니다. 아들이 몸에 흰점이 생길 때마다 자신감을 잃어가는 걸 보며 그녀는 무력함을 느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오리건주 캔비 지역에 살고 있는 같은 질환을 앓고 있는 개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로디라는 이름의 이 개는 14살이 된 순종 검정 래브라도 리트리버였는데요. 지난 2014년 8월 눈 주위에 흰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카터도 대략 이때부터 질환을 앓아왔습니다. 로디의 사진이 네티즌들의 감탄사를 자아내게 되면서 스테파니 씨는 이 개의 사진을 아들에게 보여주며 아들이 자신을 다르게 바라보기를 바랐습니다. 로디와 카터 어린이가 온라인에서 서로 알게 된 이후 카터의 자신감이 흰 반점이 퍼져나가는 속도보다 빠르게 자라나기 시작했으며 이제 남은 일은 이들이 만날 날짜를 정하는 일뿐이었습니다. 이들의 만남을 위해 익명의 기부자로부터 받은 $5,000, 한화 500만 원을 포함한 기부금이 밀려들기 시작했고 지난 3월 19일 이 둘은 결국 함께 만나 놀 수 있었습니다. 즉시 베스트 프렌드가 된 로디는 카터 어린이에게 자신의 흰점들을 기쁘게 바라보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. 왜냐하면 외모의 차이는 그들을 특별한 존재로 보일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죠. 이뿐만이 아니라 카터는 현재 진정한 친구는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신경을 덜 쓰며 함께 있다는 것에 마냥 행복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.